안녕. 네. Merry Christmas Eve. 세 번째 타자를 맡은 진한입니다. 네. 어, 얼굴이 왜 이렇게 부었지? 네. 여러분, 이십사 일 크리스마스 이브입니다. 저는 지금 제 방에 있어요. 송윤형 어디 갔어? 키키키. 송윤형 끝났어요. 제가 어 이렇게 방에서 얼마 전에 제가 찾아왔었죠. 브이라이브를 했었는데 멤버들을 이랑 다 같이 이렇게 브이앱을 하기로 했었는데 음 지금 상황상 다 같이 모여서 브이앱을 하기, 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렇게 한 명씩 릴레이로 하기로 했습니다. 저는 제 침대에 있습니다. 오늘 같은 날은 집에서 그냥 조용히 보내는 거죠. 네, 여러분들도 안전하게 보냈으면 좋겠고, 네, 어쨌든 다시 한번 메리 크리스마스. 어, 네, 어, 제 방에 보일러를 좀 틀어놨더니 덥네요. 네, 머리가 좀 밝아 보이는데 염색은 안 했어요. 네, 어쨌든 음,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내는지 댓글로 한번 얘기를 해주세요. 올해는 다들 해외에 계신 팬분들도 안전하게 이렇게 집에서 가족분들과 보냈으면 좋겠고, 우리 한국에 있는 우리 아이코닉들도 네, 아쉽지만 이렇게 올해는 안전을 최우선으로 해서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죠? 네, 단체의 모습을 이렇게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그렇네요. 네, 아쉽지만 다음에 또 상황이 괜찮을 때가 있겠죠. 네. 음, 이번 크리스마스는 아이콘 콘서트 디브이디 볼 거예요 라고 유리 양이 보내줬어요. 네. 오, 괜찮네요. 집에서 콘서트 느낌을 즐길 수 있는 방법이죠. 네.
감사합니다. 음, 저는 그냥 뭐 배달로 맛있는 음식 시켜서 먹겠습니다. 아직 밥을 못 먹었어요. 한 끼도. 방금 일어나서 여기 숙소 안에 이 자전거를 샀단 말이죠. 집 안에서 할 수 있는 거. 그래서 그 자전거를 좀 타고 샤워를 했습니다. 그러고 이렇게 브이앱을 킨 거예요. 네. 제 얼굴이 잘 보이나요? 어제 아무것도 안 먹고 잤는데 좀 부은 것 같네. 네. 음, 저 메뉴는 뭘로 정하셨어요? 메뉴는 아직 안 정했는데 그래도 크리스마스니까 좀 그래도 그런 파티 느낌이 나는 음식을 먹으면 좋을 것 같은데 뭘 먹었으면 좋겠어요? 좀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뭐, 뭐 치킨이나 피자 이런 거. 피자, 어, 터키. 터키는 아닌가요? 터키는 Thanksgiving Day인가? 어쨌든 벌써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니 오 분이 됐네요. 네, 오늘은 육십 분 동안 아이콘이 찾아가는 그런 느낌? 네, 그렇습니다. 아, 이 댓글을 자꾸 보게 되니까 시선이 밑으로 가네. 네, 그래서 여러분들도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맛있는 거 챙겨 먹고, 네. 지원이, 지원이가 한국인이니까 비빔밥 먹으라는데 비빔밥도 괜찮죠. 네, 이 색깔이 약간 크리스마스 느낌이 나잖아요. 그래서 비빔밥도 괜찮은 것 같고, 음, 네. 이 다음에는 누가 찾아올 것 같나요? 말해줄 순 있지만 보, 보면 알겠죠? 네. 이거 보면 V, V 다 보입니다. 네.
다음 찬우라고 했는데 아, 아닙니다. 음, 오늘 크리스마스니까 오빠 나의 꿈에 와요. 오, 그럽시다. 우리 거리를 지키면서 꿈에서 만나요. 꿈엔 갈 수 있을 것 같아. 네. 아, 지금 각자 방에서 이렇게 멤버들이 보고 있을 텐데, 그쵸? 뭐 보고 있겠죠? 음. 어, 오빠는 머리카락을 짧게 자를 생각은 없니? 아, 네. 뭐 짧았다가 길었다가 하는 게 머리카락 아니겠습니까? 네. 길기도 하고 자르기도 하고, 네. 다양하게 해볼 생각이에요. 그래도 이제 또 어떤 컨셉에 맞춰서 또 머리를 해봐야죠. 네. 아, 사랑을 했다 잘했다 해주세요. 어, 저 이거 봤어요. 저 그분 너무 좋아해요. 사랑을 했다 잘했다. 이거 맞죠? 음... 흠. 네. 저녁으로 랍스타 음식 어때? 댓글 읽어줘. 오, 랍스타 자주 드시나봐요. 고급, 고급 요리인데. 랍스타 배달하는 데가 있으면 한번 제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랍스타 배달하는 데가 있나? 네. 음.
벌써 일 분밖에 안 남았는데 음, 슬슬 인사하고 다음 멤버에게 바통 터치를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크리스마스 잘 보내고 내일이지만 오늘부터 잘 보내고 행복하고 연말을 잘 마무리했으면 좋겠고요. 네, 내년에 또 좋은 소식으로 만납시다. 네, 또 좋은 소식이 조만간 있을 거예요. 재밌는 어떤 것들이. 네, 그래서 기대해 주세요. 네, 그러면은 인사할게요. 안녕. 메리 크리스마스.